흥비가 구십삼 구절 계해. 시운 벌가 벌가 하니 기척불언이라. 내 앞에 보는 것을 어길 바 없지만은 이는 도시 사람이여 부재어근이로다. 목전지사 시에 알고 심량 없이 하다가서 말레지사 같잖으면 그 아니 내 아닌가. 이러므로 세상 일이 난지희 유의하고 이지에 난인 줄을 깨닫고 깨달을까. 명명한 이운수는 다같이 밝지만은 어떤 사람 저러하고 어떤 사람 이러한지 이리 촌다 저리 촌다 각각 명은 분명하다. 의야 있는 그 사람은 전고청비 그 문자를 궁사멱득하여 내어 제소의 줄이라고 생각나니 이뿐이요. 그런 고로 평생소에 일변은 교사하고 일변은 가소롭다. 하늘님이 높으시나 청비문자 겁을 내어 말은 비록 아니하나 심사를 속여내어 이운수가 어떠할지 당명이나 하여 보자. 모든 친구 유연하여 흔연대접하는 듯다. 아서라 저 사람은 내가 비록 감사하나 하늘님도 모르실까. 그 중에 몰각자는 조석지어 있지만은 없는 것 구해가며 원포지공 작실하여 소위 통정하는 말이 성운성덕 우리도유 여사해당하거니와 심지상통 아니할까. 묻잖는 그 말이며 정찮는 그 소리를 툭툭 털어 다하자니 그 모양 오작할까. 교사한 저 사람은 좋은 득규 뜻이 듣고 앉아 중심에 하는 말이 내 복인가 내 복인가 열세자가 내 복인가. 어찌 이리 좋은 운수 그때부터 없었던 거 영염되고 좋은 말은 귀 밖으로 다 버리고 그 중에 불미지사 달게 듣고 모아내어 흉중에 가득하면 마지못해 떠나가니 삼보겸증 저문날에 소리하고 우는 짐승 귀에 와서 하는 고동 정분도 있는 듣고 이 세상 풍속됨이 음해가 주장이라 동기하고 오자하니 의심 없이 앉았다가 말초에 해가 미쳐 막지기단 아닐런가 이웬일고 이웬일고 먼저 우는 그 짐승은 해아지심 두게 되면 소리하기 뜻밖이요 이웬일고 이웬일고 아무려나 살펴보자 적은 듯 기다리니 그놈 자체 분명하다. 지각 없다 지각 없다 이내 사람 지각 없다. 저건 너 저배 난 게 배가 어찌 떨어져서 만단의야 둘쯤에 까마귀 날아가서 즉시 파옥하였더니 지각 없다 지각 없다 이내 사람 지각 없다. 백주대적 있단 말을 자세히 더 들었더니 지각 없다 지각 없다 이내 사람 지각 없다. 포식양거 되었으니 문장군이 너 아니냐. 그 중에 현인 달산의 말 잠깐 들어보소. 합기도 갈았으니 무의이와 알지만은 그러나 자구극금 사사상수한다 해도 자제연원 아닐런가. 일일이 거울에서 비야흥야하였으니 범연간과하지 말고 숙독상미하였어라. 칠팔세 글을 배워 심장적귀하여 내어 청운견학수교에 입신양명할 마음은 사람마다 있지만은 깊고 깊은 저 웅덩에 진심갈력 지은 거를 넣고 나니 허무하다. 천수만 바라다가 많고 많은 그 사람의 몇몇이 참예해서 장하곤 태풍유로 삼일유가 기장하다. 이일 저일 볼짝 쉬면 허무하기 다시 없어 아니 가자 맹세해도 내 운수 내가 몰라 종종이 다니다가 이내 마음 마칠진대 그 안이 운수론가 원처에 일이 있어 가게 되면 내가 있고 아니 가면 내가 되어 불일 발정하다 가서 중로에서 생각하니 길은 점점 멀어지고 집은 종종 생각나서 금치 못한 만단의야 배의 노상 생각하니 정령이 알짝시면 이 걸음을 가지만은 어떨는고 어떨는고 도로 회정하였더니 저 사람 용렬하고 근래자 살펴내어 만고사적 소연하다 아홉 길 조산할 때 그 마음 오작할까 당초에 먹은 생각 과불급 될까 해서 먹고 먹고 다시 먹고 오인 육인 먹을 때는 보고 나니 잠이 되고 하고 나니 성공이라. 어서 하자 바삐 하자 그러 그러 다해 갈 때 이번이나 저번이나 차차 차차 풀린 마음 조주해서 자주 보고 지질해서 그쳤더니 다른 날 다시 보니 한석굴이 더했으면 여한 없이 이를 공을 어찌 그리 불급한고 이런 일을 본다 해도 운수는 길어지고 조같은 잠시로다 생각고 생각하소 연포한 좋은 낭기 두어자 썩었은들 양공은 불기라도 그 말이 민망하다. 장인이 불급하여 아니 보면 어찌하리 그 말 저 말 다 하자니 말도 많고 글도 많아 약간 약간 기록하니 여차 여차 우여차라 이글 보고 저글 보고 무궁한 그 이치를 불련기연 살펴내어 부야 흥야 비해보면 글도 역시 무궁하고 말도 역시 무궁이라. 무궁히 살펴내어 무궁히 알았으면 무궁한 이울 속에 무궁한 내 아닌가.